오늘 할 게임인 타이니 티나 원더랜드는 에픽게임즈에서 다운 가능합니다. 보더랜드 스핀오프의 신작으로 판타지 looter 슈트 게임인데요. 6개의 영웅의 각 스킬 트리와 무기를 섞어 개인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꼭 울어야 됐어? 이러면 NG란 말이야. 자르고 다시. 오늘 할 게임은 타이니 티나의 원더랜드! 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다운 가능하고요. 보더랜드 스핀오프의 신작이에요. RPG와 FPS가 곁들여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든 안정된 게 좋아요. 이렇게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찌름술사부터 비룡전사, 총탄술사, 묘태사도. 아, 뭐가 좋을까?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각 스킬 트리랑 무기를 개인의 취향에 맞춰서 빌드를 완성할 수 있거든요. 총도 쓰고 근접 무기도 쓰고 할 거예요. 묘태사도 이거로 할까요? 흑마법사? 이렇게 넘기게 되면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는데 목소리도 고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외모지.
이걸로 할까? 키에서 멈추라고? 왜? 내가 가상세계에선 좀 클 수도 있는 거잖아.
빠바밤! 오라의 힘을 얻습니다. 이게 마법 지갑과 청바지 생겼어, 베이비.
여왕의 발자국이다.
그리고 달리다가 앉으면 액션 히어로 슬라이딩이 나간다고.
예, 짐작하고 있죠. Yes.
하지만 사람을 꼬집는 고약한 괴물이부터 뚫어야.
좋아, 전투다. 다 죽여요.
전투? 어?
왜 이렇게 꼬집는 거야?
오!
진짜 배기에게 대들지 말라고.
개를 처치했습니다.
오!
신단도 시간도.
맞아.
이. 오! 엄지 찌르게. 이걸로 엄지를 찌르면 되나?
낡고 닳았지만 소걸음 밖에서도.
어? 총알 먹었나? 헉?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내가 못 맞춘 거야?
해골의 습격입니다.
아니면 헉? 치명타. 오! 나 잘하는 건가?
네네. 보니까 생각났는데
오. 뭐지?
어떻게 가져온 거야?
오, 당신은 바위를 발견합니다.
오! 헉!
체력을 보호하는 마법 실드 같은 거지.
오!
꽤 쓸만해.
대박.
어어, 바위가 떨어져 마을로 가는 길을 막습니다.
우린 망했어.
안 되네.
끝장이야.
영웅답군요.
폭발물이 없으면 불가능해!
어떻게 가, 그러면? 나 어떡해. 이걸 맞추면 되나?
됐다.
은퇴할 때가 온 건가?
예! 뭐야. 액션 스킬 장비인데? 나 뭐 됐다. 스킬 포인트. 뭐 어쨌든 제가 넣어놨네요.
이왕 이렇게 됐으니 저편을 도와줘.
<gasps> 돈 대박, 돈 대박, 돈 대박. 뭐 이거? 아이템 더 없나? 돈 더 없나? 아!
얼음 마법은
와! 와, 간지 쩐다. 아, 잠깐만요, 타임. 내가 타임이랬지 네가 타임이라고는 안 했는데. 아, 차. 어? 뭐야?
보스전이야! 이 녀석을 위해 특별 피규어를 준비해뒀어.
어, 보스전이야?
리뷰라입니다. 이 판도 우선권 판정 가자!
가자. 악어님이 기다리고 있다고. 어서 어서 죽어줘.
안 떨리거든.
와, 개 아파. <gasps> 무슨 일.
아리도
어, 오, 죽였다.
용의 군주.
아, 뭐야, 밥이잖아.
아직 시간이 있어요. 용의 군주가 도망치기 전에 봉인할 수 있습니다.
허당당당. 네? 왜요? 왜요? 악어님, 저희 디코 안 들어오세요? 디코 걸었는데 안 받았어요. 아, 악어님.
혼자 하세요.
아니, 저 개인 디코 걸었잖아요. <laughs>
핸드폰을 걸었다고 계속?
네.
아, 튜토가 종인데 같이 하는 거 어때까지 남겼네?
아, 그럼요.
지금부터 같이 해보죠. 어떻게 같이 할까요?
아, 좋아요. 그럼 이거 파티해서 같이 할까요?
네, 좋아요.
됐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플레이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플레이하면 이제 들어가지나? 오케이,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물음표님 갑시다.
네.
아마 이거 경쟁일 거임. 템 막는 거.
어, 그래요? 어, 같이 먹어지는데? 아닌가?
어, 같이 먹어지나?
먹어져요?
어, 나한테도 오네.
그죠?
반 주네.
같이죠?
갑시다.
갑시다. 큰일 날 뻔했었는데.
오버월드를 돌아다니기 편하게 지름길을 만들었어요.
오,
오!
주박
일로 가라는데, 근데?
<laughs> 이거 왜 하라는 거야, 이거?
지름길을 열었습니다.
빵. 아, 그리고 ESC 눌러봐요.
네.
ESC social 우편.
얘들 좀 봐!
아이템 줄레 많이 왔을 텐데?
헐.
왜 나는데?
바다.
그 전설 무기 좀.
<gasps> 우와!
그렇군. 디미트리.
저 이제 봤어요. 아, 오케이.
신을 모시는 것이
얻었습니다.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받았는데 뭐 신단 조각 뭐라는 것 같은데 그냥 가져 일단.
아주 멋진 보상을 줄 골드로 말이지.
<laughs> 왜 받은 거예요?
보상을 나눠 가지자.
여기다. 여기.
이 친구 뭐야?
어?
이 친구 뭐야?
뭐야? 안돼. 맞짱 들어간다. 빨리 들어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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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가 멍청이처럼 다가온다.
아씨, 망했어.
안 돼!
아, 렙업 해야지.
아이, 그럼 그럼. 오, 아파. <gasps>
여기서 내보내.
얘네 엄청 아프네. 좀 렙 높은 애 건드린 것 같은데요?
제가 큰일을 저질렀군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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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 스킬입니다.
개멋있다. 아, 근데 저 총기술사.
어떤 직업 하셨어요?
얘가 좋다 해가지고 유튜브로 공부 좀 했죠.
그 친구가 좋구나.
잘 고르신 것 같은데요, 직업 그래서?
그러게요. 저희 깼네요?
후프의 강대한 성벽.
아, 브라이트 후프에 거의 다 와간다.
성기도
와, 저 무지개가 저렇게. <gasps>
아, 얘네들 세네. 확 안 녹네.
와, 뜨거.
쏴주고.
아, 우리 사장님 잘한다.
<laughs> 클리어, 클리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명예에는 흠 하나 없는 자 성기사 마이크.
보스인가? 보스네.
<gasps> 이 친구가 보스야?
좀 이따 때려질 듯? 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말하라고?
<laughs>
우리 팀이었어.
그니까.
자, 대가리.
아, 나이스. 화이팅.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잘 싸워.
어디 있으세요?
네?
저 약간 좀 억칭 아니야? 억칭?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까불면 안 되겠다. 오, 쉴드 팍 따네.
<gasps> 그래도 아이템 나름 전설로 받은 건데. <laughs>
아, 이거 전설이 낚시일 수도 있어. 아, 보라템 나오면 갈아치워야겠다. 아, 근데 맞다. 이 전설 무기가 총 쏘면 체력 회복하는 걸로 알아요.
네. 그렇구나. 어쩐지.
이거 해야 돼. 놓고 터치고.
좋아.
뛰어넘기에는 너무 멀어.
저기 너무 먼데?
마지막 주석기를 되살려 우릴 투척하는 건
아, 이거.
<laughs> 재밌겠다. 오케이.
됐다.
됐다. 이거 어떻게 하죠?
저거 쏴봐요.
아, 이거! 와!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재밌네, 이거.
여기도 이거. 아, 끝나고 밥이나 먹어야겠다.
리얼. 먹고 살자고 하는 겁니다.
그니까.
그래도 악어님, 마무리는 열고서 <laughs> 하죠?
자, 이건 열어봐야지. 이건 열어봐야겠다. 해골 열쇠 필요하다는데요?
우리 열쇠가 없는데?
아, 이거 그냥 안 주네, 이제. 아, 이 비싼 열쇠 파밍해가지고 저런 거 여는 거구나, 이제.
아, 세상에.
컨텐츠가 확실히 그래도 조금은 더 뭔가가 안 열린 게 있으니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이거 엔드 컨텐츠가 확실하게 재미난 게 있으면 저는 더 할 것 같아요, 나중에.
응. 저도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인캐 다 깨고 나면 그 다음에 부가 컨텐츠가 있는 걸로 압니다.
이 게임 자체가 스킬 트리랑 무기를 다양하게 섞어서 본인 취향에 맞는 페이트메이커 빌드를 완성할 수 있는 굉장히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니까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맛있게 드세요.
네, 고생고생이요.
네. 아, 난 이거 너무 재밌는데? 조금만 더 하면 안 되나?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 찍어야 되나? 아, 데미지! 주인장이 나갔기 때문에 혼자 합니다. 잠깐 조금만 더 해볼게, 조금만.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